古人学问无遗力。
옛사람들은 공부할 때 온 힘을 다하고서도
少壮工夫老始成。
젊어서 공부하여 늙어서야 겨우 이루었네.
纸上得来终觉浅。
책 보고 아는 것 결국 얕다는 걸 깨닫거니.
绝知此事要躬行。
공부는 실천이 중요하다는 걸 깊이 알아라.
古人学问无遗力。少壮工夫老始成。纸上得来终觉浅。绝知此事要躬行。
옛사람들은 공부할 때 온 힘을 다하고서도 젊어서 공부하여 늙어서야 겨우 이루었네. 책 보고 아는 것 결국 얕다는 걸 깨닫거니. 공부는 실천이 중요하다는 걸 깊이 알아라.